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송년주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오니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 성도들과 가정과 교회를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예수님 앞에 설 때 준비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빛의 갑옷을 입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먼저 믿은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다시 회복이 되고, 먼저 믿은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14년 이루지 못한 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믿사오니 2015년도에는 주의 뜻이 분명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더욱더 윤택하고 부유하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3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이제 직장으로, 학교로 새로운 길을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직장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첫 사회가 그들에게 안전하고 복되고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대학으로 공부를 하러 나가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그들의 전공이 미래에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14년 한 해 동안 새로 태어난 어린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건강하고 강건하고 지혜롭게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2014년도에 우리 장항교회에 새로 등록한 새 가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2014년 한 해 동안 충성을 다한 성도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장항교회는 늘 하나님의 말씀, 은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항교회를 통해서 장항교회 성도들이 더욱더 행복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